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5라운드 경기입니다. 제주유나이티드 그리고 전북현대의 맞대결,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 지금부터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선발 명단입니다. 김동준 선수입니다. 안태현, 송주훈, 임채민, 김태환, 김승섭, 김건웅, 이탈로, 여홍규, 서진수와 헤이스가 나왔습니다. 자, 위기의 전북의 베스트 11입니다. 정민기 골키퍼입니다. 김진수, 박진섭, 정태욱, 최철순, 전병관, 이수빈, 맹성웅, 환교원, 그리고 송민규 선수와 이준호 선수가 나왔습니다.
정말 좋은 선수 검증됐잖아요. 근데 다루기가 약간의 자신의 어떤 축구와 좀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오늘 스타팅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단 말이에요.
버텼습니다.
보여줘야죠.
서진수예요.
자, 과감하게 가야죠.
그리고 헤이스 밀어줍니다.
자, 김승섭이에요.
김승섭의 찬스.
김승섭인데요.
김승섭, 김승섭! 아! 슈팅의 각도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도 모처럼 파이널 서드에서 집중을 했고 패스 연결을 가져갔던 지금 제주 선수들이었고요. 이 아래 내려가면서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 잘 열어줬어요.
왼쪽 측면입니다. 김승섭 들어갑니다.
조금 길어요.
터치가 조금 길었습니다.
네. 지금 비가 많이 쏟아졌단 말이에요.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그 분명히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인데 패스 미스예요.
자, 끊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빠르게 가야죠.
전북의 찬스가 왔습니다. 하지만 곧장 압박을 들어가면서 공을 뺏어왔습니다. 헤이스 선수였습니다.
자, 숫자 많아요.
네, 서진수가 들어가는데요.
자, 과감하게 가져갈 필요 있습니다.
서진수가 옆으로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안태현입니다. 슈팅!
갑니다.
정민기의 선방!
오호! 야, 지금 슈퍼 세이브네요.
자, 안태현의 가마차기를 걷어냈던 정민기의 세이브입니다.
네. 자, 이제 제주가 돌아왔네요. 지금도 정말 들어갈 뻔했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공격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수비도 해야 되는데 안태현 선수, 지금 연결 좋아요.
좋은 롱패스가 들어갔습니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갑니다.
그대로 한번 기다려봤는데요.
가는데요, 슛!
슛! 정면!
네.
임채민의 발끝으로부터 떠났던 저 패스가 순식간에 김승섭에게 정확하게 배달이 됐습니다.
대지를 가르는 킥인데요?
이준호 3명 사이 다시 골문 쪽을 보고 있습니다.
아, 돌파가 됐어요.
자, 이준호 크로스 띄워줍니다.
올라가야죠. 반대쪽인데요.
자, 송민규.
반대쪽이에요. 네.
아, 송민규는 지금 붙잡았다라고 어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제주는 두들길 때 슈팅을 때려주면서 득점 가져가야 되고요.
예.
자, 이게 축구라는 게, 연결 괜찮아요.
아, 지금도 셌어요.
과감하게. 자, 여기서 침착하게 반대, 오, 자, 네.
여홍규의 크로스. 반대편. 약간 깊지 않았나 싶었습니다만 김승섭 선수가 기다리는 곳으로 갔습니다.
맞아요. 네, 볼이 회전이 들어가면서 볼이 안으로 들어왔단 말이죠. 지금까지는 100점입니다.
빠르게 이어나가는 정민기, 그리고 올라왔습니다.
올라가야죠. 반대쪽이에요. 들어갔어요.
여홍규입니다.
여영구!
여홍규의 K리그 데뷔골 1대0 앞서가는 제주입니다.
네. 야, 제주의 티키타카 김학범 감독의 스트레스 확실하게 풀어주는 멋진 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홍규 선수가 K리그 데뷔골을 거함 전북을 상대로 기록합니다. 자, 판도의 골이 인정됐습니다.
아, 골이네요.
골이 인정됐습니다.
네. 이동준 선수가 전북의 공격에 활용 정점 측면 쪽에서의 지배자가 돼. 자, 갑니다.
자, 백규가 뒤로 올렸어요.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아!
곧장 찾아왔던 동점골 기회가 빗나갑니다.
야, 지금은 티아고 선수가 머리에 백헤더가 됐단 말이에요. 자, 이 볼에 대한 반응을 했고 슈팅을 먼 쪽으로 가져가는 거 맞는데 조금 벗어났어요. 자, 그 상황에서의 지금 송민규 선수가 야, 예.
지금 언쟁에 붙었어요. 김진수 선수가 중앙을 좀 가로막습니다.
네.
네.
아, 경고 받았네요. 헤이스 선수.
헤이스 선수에게 옐로카드가 주어집니다.
아, 죄송합니다.
송주훈이 앞으로 줍니다.
야, 연결 괜찮아요.
네, 센스 있는 패스였고요. 여기서는 반칙 아닙니다.
파울 아니에요. 자, 여기서.
역습을 나설 수 있는 전북입니다.
자, 숫자 괜찮아요.
송민규가 뛰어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반대쪽인데요.
송민규가 뛰었어요.
지금 상황에서 웬만한 건 파울 붙지 않잖아요. 수비수 발에 맞지 않았으면 이건 티아고 선수에게 연결되는 정말 멋진 작품이었거든요.
예.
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송민규가 연결을 지어줬고요. 이수빈이 백에서 패스 넣어줍니다.
야, 연결 괜찮아요. 자, 여기서 반대쪽에 이동준인데요.
이동준 들어갑니다.
자신 있게 가야죠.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아, 들어갔습니다.
아! 야, 지금도 정말 패스 좋았잖아요.
네.
굴절되면서 김동준 선수도 지금 쳐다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정태욱의 헤더. 다시 한번 정태욱. 맹성웅이 띄워줍니다.
공간이에요. 송민규!
송민규! 오! 투지 넘치는 수비를 보여주는 제주의 캡틴 임창민입니다.
야, 지금도 센터백 사이로 지금도 아주 킥 패스가 잘 들어갔거든요. 킥 너무 좋았고.
옵사이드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이수빈 선수와는 짝을 이뤘는데 지금 미드필드에서 이제 한 번, 빨라요.
최창순이 공을 잃어버립니다.
김승섭이에요.
김창섭이 파고듭니다.
빨라요. 자, 기다립니다.
김창섭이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가는데요.
김창섭, 김창섭 벗어났습니다.
가는 슛! 야,
아, 순간적으로 찾아왔던 전북의 위기였습니다.
네.
안현범 선수와의 트레이드로 또 팀이 바뀌었습니다.
네. 자, 가는데요.
올라왔어요. 헤더!
네.
티아고의 머리까지는 맞았습니다만 옆으로 빗나갑니다.
그러니까 몸의 중심을 일단은 점프를 가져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몸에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고 머리에 맞히는 것까지도 상당히 좋았습니다만, 예. 어쨌든 제주에 있었던 선수들이 그 역할들을 정말 잘해줬죠. 자, 이탈로.
됐습니다. 이탈로가 들어갑니다.
야, 연결됐어.
제주의 찬스.
김승섭.
김성섭인데요. 가로챕니다. 떴습니다.
야, 지금도 이런 볼 잃어버리면 자, 제주 선수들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되는데 지금 잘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다리면 안 돼요.
네.
예, 김진수 살려냈어요.
김진수가 들어갑니다.
살려냈어요.
이탈로를 제치면서 들어갑니다.
김진수 반대쪽인데요.
김진수 반대편으로!
오!
자책골이 될 뻔했습니다.
이야, 전반전에도 하나 있었잖아요.
네.
몸을 던지면서 태클을 했는데 이게 볼의 속도가 있잖아요. 살아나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거든요. 연결 괜찮아요.
자, 연결됐습니다.
자, 이동준 살려냈어요.
이동준 따라갑니다. 살려냅니다.
이동준인데요.
오른쪽에서 이동준의 크로스 반대편!
반대쪽이에요. 네.
아! 김태환이 막았습니다. 문선민. 자, 좋은 태클로 들고 왔습니다.
아, good 태클이에요.
이수빈.
자, 반대쪽인데요.
크로스 올라왔는데요.
네.
공중볼. 티아고와 송주훈의 대결이었습니다. 임채민이 걷어냈는데요. 다시 안쪽으로 밀어넣는 전북.
아, 패스 주세요.
아, 끊었습니다.
끝나요.
끊었습니다.
빨리 가야죠.
이탈로 올라갑니다.
자, 이탈로요. 이탈로.
이탈로의 패스 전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조나단, 유리 조나단. 아, 헤이스입니다. 헤이스.
헤이스.
왼발인데요. 네. 헤이스 선수도 많이 뛰었어요.
예,
지금도 볼 쪽으로 그냥 골대 쪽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반대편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타이밍은 정말 좋았는데 어쨌든 내가 볼을 잡아냈고 슈팅을 가져가기에는 지금의 힘이 실리지 않았잖아요.
활동량이 필요합니다.
예, 뒷공간이에요. 자, 이동준인데요. 이동준 한번 예, 잘 잡아냈어요.
이동준 앞쪽에는 안태현의 수비.
자, 한 번에 올라가죠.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반대쪽인데요.
자, 혼자 상황 걷어냈는데요.
자,
아, 전북의 핸드볼이네요.
아, 네. 타이밍 정말 좋았고 완벽하게 지금도 크로스를 가져갔는데 아, 지금도 볼에 대한 집중력, 볼을 끝까지 보고 가져가야 됩니다.
예, 송민규 반대편 비었습니다.
송민규 반대쪽 김진수 왼발이에요.
자, 김진수 조금 더 들어갑니다.
김진수.
아하, 뜨고 말았습니다.
아, 네.
자, 뭔가 카드가 나왔나요?
야, 자, 지금은 퇴장, 네.
김진수에게 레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허. 자, 볼 잡아놓고 난 이후에 김진수 선수와 상대 지금 볼을 다루는 상황이었거든요.
수적인 열세를 떠안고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요.
자, 전방서부터 프레싱을 하고 있는 지금 제주 선수들이고 한 명이 많잖아요.
성과를 거뒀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수비를 했고, 자, 지금 침착하게 만들어야죠.
송민규
만들어야 됩니다.
티아고 쪽으로 티아고 잡았어요.
반대쪽인데요. 반대쪽이에요. 티아고.
티아고, 들어갑니다. 티아고, 이게 하늘로 갑니다.
와, 티아고 너무 의식을 했고 임채민 선수도 순간적으로 놓쳤단 말이에요. 완벽하게 볼 터치를 기가 막히게 가져갔는데, 야, 이거 칩샷입니까? 와, 완벽하게 수비 3명 있었는데 날카로운 킥을 보여줬잖아요. 이제 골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숫자가 됐단 말이에요. 자, 슛!
김건웅이 몸을 돌리면서 직접 타격을 해봤습니다. 중앙 쪽 선택.
자,
김건웅이 밀었고 김태환이 따라갔습니다만 정우재가 막습니다.
공격의 흐름을 잘 가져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좀 아쉬운 제주고요. 뒷공간이에요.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빨라요.
뒷공간으로 바로 떨어집니다. 이동준이 들어갑니다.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에게 슛! 네! 이동준의 슛을 김동준이 막습니다.
아, 이게 체력이 고갈인가요? 정말 보기 어렵잖아요. 자, 팀에 정말 중요.
아, 제주가 뚫었습니다.
자, 저 반대쪽으로 슛!
제주가 뚫었습니다. 골대! 골대!
자, 아직 살아있어요.
들어가진 않았고 여전히 제주의 공입니다. 유리 조나탄
자, 주고 들어가는데요.
쪽으로 줍니다.
자, 여기서 슛! 네, 한 번 더.
전민기의 선방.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김태환 슛! 또 막아냅니다.
전민기 두 차례의 선방.
네.
전북을 수론 끝에서 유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네, 제주의 공격이 모처럼 마지막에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갔고, 지금도 김태환 선수에게 잘 연결 잘해줬잖아요. 와, 제대로 쳤는데요. 가까운 쪽에 골포스트가 흔들렸고요. 자, 여기서도 순간 아주 움직임 좋으면서 찬스까지 가져갔던 제주 선수들입니다.
시간은 이제 점점 더 자,
바운드가 되면 이 볼 잡아내야 되는데요.
바운드가 큰데요. 이 공을 슛!
슛! 진성욱!
진성욱이 오늘 경기에 문을 닫습니다.
야, 자, 수비에서 이 볼 떨어졌을 때 이게 바운드가 되면 수비수들이 불리하거든요. 이거를 완벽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자, 진성욱 선수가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맹공을 퍼부었던 전북인데 득점을 하지 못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네, 결국은 한 명의 그 공백이 이런 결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경기는 이렇게 종료. 제주가 2대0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학범슨 감독의 오늘, 자, 제주가 또 4월 3일이 중요한 날이잖아요. 그러면서 선수들이 정말 하나가 됐고 확실하게 제주가 전북을 2대 0으로 물리칩니다.